할렐루야. 오늘도 주의 이름으로 풍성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어떻게 오늘 말씀은 참 이 말씀을 전해야 되나, 이건 도대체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어디까지 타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1절 말씀 보세요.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그때, 이 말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지 않을 그때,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왜냐하면 시편에 보면은 하나님을 왕이라고 하는 표현한 성경 구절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 여러 그 지파 사람들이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 왕이시다. 다윗도 하나님을 왕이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국가의 왕을 삼지 아니하고 계속 사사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다스리기를 원하신 것은 하나님이 왕이시기를 원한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우리한테도 좀 왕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이 아는 그 체제를 우리도 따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1절에 보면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랬어요. 그러니까 레위 사람들은 첩을 맞이하면 안 되죠. 그리고 이 이스라엘 사람들 12지파에 그 48성읍 땅을 분배할 때 48성읍에 흩어져서 레위인이 거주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성전 봉사하면서 그곳에서 율법 교사의 일을 해야 됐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떠나온 거, 어디로인지 사라져서 지금 따로 떨어져 온 사람이에요. 우리가 먼저 그 18장에도 보면 어떤 젊은 레위 청년이 그걸 떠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미가의 집에서 제사장 노릇하다가 그 다음에 단지파하고 이제 섞여서 그 사람들 따라갔죠. 그런데 2절에 보면은 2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 집에 돌아가서 거기서 넉 달을, 이 첩을 맞이했는데 이 첩이 행음했다는 것은 이 매춘했다는 얘기, 원문 성경에 보면 매춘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이 여자가 아마 둘이 싸웠는지 자기 집으로 가버린 거예요. 아버지 집으로 가버리니까 넉 달 동안 거기서 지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떠난 세대의 모습을 여기 지금 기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배가 무너진 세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상실한 그 모습이 오늘 여기 적나라하게 기록이 됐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아우, 이걸 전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 믿는 사람으로서 어떻게 보면 창피한 일들이 어떻게 보면 무서운 일이죠. 무서운 일. 이것 때문에 동족 상잔의 비극이 벌어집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인은 어떻게든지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우리가 그런 말 있잖아요. 이끌어갈 능력이 없으면 끌려간다. 이끌어갈 능력이 없으면 끌려다닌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앙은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집에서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이끄는 사람이 있어야 합니다. 만약 그렇지 않으면 다 끌려다니는 거예요. 세상에서 뭐 하자면 이리 끌려다니고, 뭐 주일날 놀러 가자면 다 그 놀러 가는 게 끌려다니는 겁니다. 자기 딴에는 아우 자유하게 살자. 그게 자유가 아니에요. 세상에 끌려다니는 겁니다. 그러니까 영성이 고갈된 그 이스라엘이 가나안 문화에 어떻게 그 점령당했는지를, 그러니까 가나안 문화에 끌려다니는 거죠. 내가 끌어갈 능력이 없으면 끌려다닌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 당시에 이스라엘은 믿음으로 정말 믿음의 동력을 다 상실했기 때문에 가나안 문화에 끌려다니기 시작했어요. 로마서 1장 28절을 보면 그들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그들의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그 마음이 어떤 마음에 불의, 추악, 간음, 시기, 뭐 이런 분쟁, 뭐 이런 것들, 이런 마음들에 대해서 로마서 1장에 쭉 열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를 싫어하는 그 세대 사람들의 특징이 막 분쟁하고 시기하고 싸운다는 거예요. 막 사람들이 사나워지고. 그래서 여기 보면 이 여자가 떠나갔으면 어떻게 돼요? 이 첩이 둘이 싸우다 갔는지 하여튼 집을 떠나서 자기 아버지 집으로 갔어. 그럼 어떻게 돼요? 아, 잘 갔다 하고 헤어져야지. 이걸 또 찾으러 갑니다. 찾으러 가서 그 3절부터 보면은 그 여자의 아버지라고 그러죠. 그 여자의 아버지 집에 며칠 동안 있어요? 그 여자를 데리고 가려고 그랬더니 그 아버지가 자꾸 여기서 더 먹고 가라고, 더 묵다 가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8절에 보면 다섯째 날 아침에 일찍이 떠나고자 하매, 그런데도 또 붙잡아요. 여기 머물라. 해가 지도록 여기 머물라. 그러니까 이제 이 레위인이 그냥 오늘은 가야 된다 해서 10절에 보면 그 사람이 다시 밤을 지내고자 아니하여 일어나서 떠나. 그래서 여부스 맞은편에 거하게 되는데, 그 여부스에 거하려고 했더니 종이 또 여부스에는 거하면 안 된다고 또 얘기해요. 이방 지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가서 어디에 거하게 되냐면 15절에 보면 기브아에 가서 유숙하려고 그리로 들어가서 성읍거리에 앉았다. 이 기브아가 베냐민 지파 땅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래도 자기들 그 사람들, 이스라엘 사람들에서 그 동네 가서 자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한 노인을 만나게 되죠. 16절에 보면 16절 나와 있습니다. 저녁 때 한 노인이 밭에서 일하다가, 그러니까 기브아는 어디 자손이라고요? 베냐민 자손이더라 그랬어요. 그 노인이 물어봅니다. 어디서 왔느냐? 그리고 어디로 가냐? 그랬더니 우리는 유다 베들레헴에서 에브라임 산지 구석으로 가나이다. 18절에 그렇게 대답을 해요. 그래서 우리가 집에 가는데 나를 지금 여기 영접한 사람이 한 명도 없다. 그러니까 묵을 곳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랬더니 그 노인이 그럼 우리 집에 가서 묵자. 이제 그렇게 인심을 씁니다. 안심하라 그래서 그 20절에 보면 20절 나가 있습니다. 그 노인이 이르되 그대는 안심하라. 그대의 쓸 것은 모두 내가 담당할 것이니. 거기서는 이제 좋은 사람을 만난 거예요. 좋은 사람을 만났는데 문제는 이제 그 집에 들어가서 발을 씻고 다 먹었는데 이제 22절에 문제가 발생합니다. 22절 다 같이 있습니다. 그들이 마음을 그 성읍의 불량배들이 그 집을 에워싸고 문을 두드리며 집주인 노인에게 말해 이르되 네 집에 들어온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와 관계하리라 하니. 이 말씀에 보면은 비슷한 사건이 생각이 나죠. 창세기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 사건, 소돔성에 천사들이 롯의 집에 방문했을 때 그 동네 불량배들이 롯의 집을 두들기죠. 오늘 너희 집에 들어간 그 사람을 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그와 관계하리라. 똑같은 말씀이에요. 이게 사실 지금 여기서 이 일들이 막 벌어지는데 이 일이 이 사람들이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라고. 다 하나님 믿는 사람. 그러니까 신자가 타락하면 어디까지 악해질 수 있는지를 지금 여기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중세 시대에 보면 중세 시대를 암흑 시대라고 그러죠. 그 중세 시대는 가톨릭이 온 세상을 지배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러니까 왕 위에 교황이 있었죠. 왕 위에 교황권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왕도 교황이 임명하는, 어떻게 보면 무시무시한 이 천주교가 통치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가장 타락했다. 가장 타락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진실한 신앙인들이 나오게 되죠. 진실한 신앙인들이 나오는데 그 사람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개신교인이라 이렇게 말해요. 왜냐하면 그 저항했다 그래서 이제 프로테스탄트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들을 무섭게 박해합니다. 무섭게 박해했다는 건 무섭게 죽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수많은 개신교인이 유럽에서 죽어나갑니다. 그러면서 막 전쟁이 일어나죠. 막 전쟁. 어떻게 보면 지금 오늘 여기 이 다음 장인데 이제 사사기 다 끝나거든요. 사사기 21장에서 끝나는데 지금 19장이잖아요. 이제 동족상잔이 막 일어나게 되는데 어떻게 됐든 이 사람들이 막 죽일 것 같은 막 이렇게 들이대니까 결국 이 노인이 우리 딸도 있고 우리 딸하고 이 여자하고 같이 가서 니들 마음대로 해라. 그랬더니 그 레위인이 자기 그 첩을 그냥 내줍니다. 첩을 내주니까 25절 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무리가 듣지 아니하므로 그 사람이 자기 첩을 붙잡아 그들에게 밖으로 끌어내매 그들이 그 여자와 관계하였고 밤새도록 그 여자를 능욕하다가 새벽 미명에, 그러니까 이 여자를 윤간함으로 인해서 이 여자가 결국 죽습니다. 그러니까 베냐민 사람들이 이렇게 타락했고 더 무서운 게 뭐냐면 말리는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말리는 사람이. 여러분, 한 집안이 그래도 제대로 되려면 남자가 엉뚱한 길로 가려면 여자가 말려야 된다고. 여자가 그러면 남자가 말리고 해서 한 명이라도 중심을 잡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 시대의 이 사람들의 오늘 이 사건은 이 시대 사람들이 이 영적인 모습이 이랬다, 육적인 모습이 이랬다라고 하는 걸 지금 한눈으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사람의 타락이 나중에 한 개인의 타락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이 가정과 국가의 타락으로 이어진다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여기 보면 첩이 친정으로 갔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사람 회개하고 그냥 거기서 깨끗하게 정리해야 되는데 그 여자를 찾으러 또 갑니다. 결국 육적, 이 레위인이지만 하나님이라는 사람이지만 육적인 일에 끝까지 붙잡혀서 결국 그 일 때문에 큰 국가적인 불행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여자가 죽으니까 이 여자를 어떻게 했냐면, 자, 29절 다 같이 있습니다. 그 집에 이르러서는 칼을 가지고 자기 첩의 시체를 거두어 그 마디를 찍어 12덩이에 나누고 그것을 이스라엘 사방에 보내며.
이게 결국 그런 이제 억울하니까 이 레위인이 독이 막 그냥 머리 끝까지 올라온 거예요. 여러분도 그런 적 있나 모르겠네. 막 화가 나면 막 독이 끝까지 올라와가지고, 여러분 그럴 때 조심해야 돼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요, 막 화가 머리 끝까지 치밀어 올 때 회개해야 합니다. 그때 회개해야 돼요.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시험이 오고 내 막 화가 치밀어 올 때 그때 우리는요, 지혜로운 사람은 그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하는 거예요. 지혜가 없는 사람은 그냥 화 나는 대로 그냥 들이받는 겁니다. 이 레위 사람이 이 여자 시신을 12토막을 내가지고 이스라엘 12지파로 보내요. 12지파로. 그러니까 12지파가 그 사건의 전말을 알고 나서 전부 다 일어나서 이 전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2지파가 전쟁이 일어나는데 누구하고 전쟁이냐면 베냐민 지파하고 전쟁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베냐민 지파의 불량배들 사건 때문에 결국 베냐민 지파는 굉장히 열악하거든요. 굉장히 열악한데 그 나머지 11지파가 듣고 이 무서운 일을 듣고 이 베냐민 지파와 이제 전쟁을 하게 되죠. 그게 이제 그 다음 장에 나와 있는데 이게 결국 뭐예요? 무슨 역사예요, 이게? 사탄의 역사죠. 이게 마귀 역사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한번 환경이나 사건에 휘말리면은 그 중간에서 말리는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정신 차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한꺼번에 전부 다 휘말려가지고 전쟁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 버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요, 항상 기도로 영적으로 무장하고 살아야 합니다. 영적으로 무장하고 살아야 되고, 여러분 가정을 기도로 잘 지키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잘 지키는 성도가 되어야 돼요. 이게 무장하지 않으면 어디서 뭔 일이 터질지 몰라요. 어디서 뭔 일이 터질지 모릅니다. 그래서 신자는 항상 거룩한 열정으로 살아야 돼요. 죄가 내 가운데 들어올 때 그것을 단호하게 거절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신자라고 해서 죄의 유혹이 없나요? 신자라고 해서 죄의 유혹이 없나요? 예수 믿는 사람도 똑같이 유혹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서 5장에 뭐라 그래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그랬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돼요. 성령 충만하면 죄가 아무리 와서 옆구리를 찔러대고 유혹을 해도 그런 게 시시하게 여기신다고. 근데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오는 유혹, 가는 유혹 다 걸려들어서 결국 파멸의 길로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 있을 수 없는 일들이 여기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참 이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똑같은 일은 아니지만 이런 불행스러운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이 레위인이 회개했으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아요.
그런데 회개하지 않고 더 자기가 죄를 져놓고 그 여자를 찾으러 다시 가는 거예요. 그 여자를 찾아가지고 오는 와중에 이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 없는 개인과 회개 없는 사회에는 결국 불행밖에 찾아올 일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을 볼 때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일이면 무조건 중단해야 되고 회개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서 불행한 사건이지만 이게 남의 사건이고 성경에 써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정말 우리 사회에도 우리 가정에도 불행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작은 일에서부터 오늘 회개함으로 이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더 큰 은혜를 주실 거예요. 예, 정말 이 하루를 회개함으로 시작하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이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성경에 기록된 이런 불행한 일들이 우리의 가정과 이 사회에 일어나지 않도록 하나님 저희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참으로 부정한 사건이 있으면 말리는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휩쓸리는 사람 되지 않도록 늘 영적으로 깨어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